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피부가 민감한 편이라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 피부가 더더욱이나 예민해져서 피부에 사용하는 제품들은 꼭꼭 확인을 한 뒤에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임산부 분들 뿐만이 아니라 유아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만큼 안전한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 포장을 뜯으면서 보이는데 요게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은 접이식 박스로 짠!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종이 완충제를 사용을 해서 환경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브랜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모두바른 키즈앤맘 아토 바디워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유아부터 어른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한 온가족 바디워시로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따로 먼저 사용을 해볼 수 있게 샘플도 함께 동봉을 해주시기 때문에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임산부나 유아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만큼 자극이 없는 제품이어야겠죠. 이 제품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으로 코코넛과 사과 등 자연유래 성분에서 채취한 식물 계면활성제를 사용을 해서 세정은 확실하게 해주면서도 부드럽고 자극이 없이 노폐물을 제거를 해줄 수가 있다고 해요. 인체에 유해 성분인 실리콘, 피부 자극을 유발하는 합성 계면활성제, 유해성 논란이 있는 파라벤, 화학적 방부제인 페녹시에탄올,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이 있는 인공 색소의 설페이트까지 모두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이라서 모유수유를 하는 임산부이신 분들도 성분 걱정이 없이 안심을 하고 사용을 해줄 수가 있을 만한 제품이에요. 이게 정제수를 대신을 해서 특허받은 추출 공법으로 추출한 밀라이트 추출물의 항염, 항균 효과가 연약하고 민감한 피부를 진정을 시켜주면서 보호를 해줄 수 있게 하고 불필요한 각질층을 부드럽게 제거를 해서 피부결 관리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파파야 열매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여기에 덱스판테놀과 베타인, 알란토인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수분 손실을 방지를 해주면서 건조함이 없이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에 피에이치 오 점 오 정도의 약산성 제품으로 피부의 피에이치 밸런스를 건강하게 유지를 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모두바른 키즈앤맘 아토 바디워시 제품 바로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형을 짜봤는데 제형은 합성 계면활성제를 대신해서 자연유래 계면활성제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처음 사용했을 때 약간 점도가 묽다고 느껴질 수가 있지만 그만큼 피부에 자극이 되는 모든 성분들을 배제를 한 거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향료도 함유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지 따로 향이 나는 제품은 아니에요.
이렇게 적당량을 펌핑을 해서 거품을 충분하게 내주신 뒤에 몸 전체를 마사지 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돼요. 충분히 문질러 주신 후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궈 내주시고 수건으로 물기를 가볍게 닦아내어 주시면 끝이에요. 사용을 하고 났을 때도 촉촉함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도 순해서 피부에 무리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온가족 바디워시 제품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모두바른 키즈앤맘 아토 바디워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모두바른 키즈앤맘 아토 바디워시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